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나입니다. 오늘은요, 에버바디 비안스톤 복부 마사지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뱃살 어떡해, 나도 몰라 방치했던 분들, 그리고 나 변비야 어떡해, 나올 때 되면 나오겠지 하고 이 변비 또한 방치했던 분들 모두 이 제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팔이나 다리는요 편하게 주물주물 하게 되는데 배는 이게 잘 주물주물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주무르기에 좀 불편한 것도 있고 왠지 좀 손도 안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몸을 주물주물 해주면은 몸속에 혈액순환이 잘 돼서 건강에 도움도 되고요. 우리 어릴 때 엄마나 할머니가요 이렇게 배를 문질문질 하면서 엄마 배는 약손, 할머니 배는 약손 하면서 배앓이를 할 때 배를 문질문질 해주셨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경락이나 마사지 같은 걸 받을 때도요 막 문지르고 비비고 막 그렇게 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자극이 됐을 때, 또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됐을 때 그만큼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도움을 줘서요 변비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뱃살 타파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이름 붙인 게 아니라 진짜 비안스톤이라는 이름을 가진 스톤인데요. 이집트, 메소포타미아, 중국 등 고대 의학에 사용된 프리미엄 천연 광물질 비안스톤이래요. 강도가 높아서 견고하고 부드럽고 매끈한 촉감이 들어서요. 마사지 할 때 피부 자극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. 전원 버튼, 온열 버튼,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또 오른쪽 왼쪽으로 회전 방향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길게 전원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스톤이 돌아가는데요. 원적외선과 초음파 파동 방출로 인해서 마사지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준다고 합니다. 1단계, 2단계, 3단계 속도, 그리고 회전 버튼 눌러주면 반대로 돌아갑니다. 허리 벨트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배 둘레가 앵간하신 분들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. 배 둘레에 맞게끔 딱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온 가족이 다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? 그리고 그냥 스톤을 돌려주면 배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집에 가지고 계신 로션이나 오일 등을 발라서 함께 롤링을 해주시면은 배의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.
경락 효과, 괄사 효과, 또 핫스톤 효과까지 세 가지 효과를 한 번에 즐기실 수가 있고요. 허리, 그러니까 내가 손으로 잡고 있지 않아도 이렇게 밴딩이 딱 마사지기를 잡아주니까요. 누워서 핸드폰 하면서도 작동하실 수가 있고 또 설거지하면서 또 청소하면서 그냥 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평소에 운동할 시간이 없었어. 내 허리 둘레를 좀 줄이고 싶어. 내 몸의 혈행 개선을 좀 돕고 싶어. 평소에 나는 몸이 차고 또 배가 차서 좀 배가 따뜻하게 온열을 하고 싶어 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뽕을 뽑을 수 있는 마사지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안나 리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. 고맙습니다. 안녕.